지난주 우리 교회는 대전 서북지방 선교 탁구대회가 있었습니다. 기도와 헌신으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2023년 10월 둘째 주 갈마교회 소식입니다. 2023년 전교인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합니다. 하루 20분, 1년 1독, 속회로 전달되는 영상 링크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강단 꽃꽂이미 점심 식사는 유재용 집사님, 김경원 집사님 가정에서 장례감사로 드립니다. 2023년 후반기 VIP 전도운동 안내입니다. 이번 주는 4단계 함께 관계 세우기입니다. VIP 전도 대상자들에게 주변 교인을 소개하며 함께 관계를 형성하는 귀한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7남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 주일 저녁 예배는 김석균 목사 찬양 간증의 밤으로 드립니다. 행사 안내입니다. 갈마 산악회 주관 친구와 함께하는 가을 여행이 10월 21일 토요일 오전 10시 속리산에서 있습니다. 각 속장님들께서는 속회별로 가을 여행 참석 명단을 파악하여 14일 토요일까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실에 VIP 전도 대상자 접촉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오늘까지 가져가셔서 전도운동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제28회 남부연회 찬양제가 10월 14일 토요일 저녁 6시 한빛교회에서 있습니다. 감독님 동정입니다. 감독님께서 10월 8일 주일 저녁에는 충청연회 온양동 지방성회를 인도하시며 10월 9일 월요일부터 14일 토요일까지 태국 치앙마이 감독 워크샵에 참석하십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전도 안내입니다. 수요 전도대는 수요일 오전 10시 1층 회의실, 목요 전도대는 목요일 오후 3시 30분 1층 새가족실, 금요 전도대는 금요일 오후 2시 1층 회의실, 토요 전도대는 토요일 오후 4시 50분 1층 회의실에서 모입니다. 각 모임 및 월례회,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갈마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